네, 성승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우승 너무 축하드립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진짜 오랜만에 그 국내 시합 나왔는데 <laughs> 그것도 5종 뛰어서 1등 해가지고 기분 너무 좋아요.
오늘 김선우 선수랑 동시 출발을 했잖아요. 어떤 전략을 세우고 들어가셨나요?
고민 많이 했는데 일단 처음에는 언니 옆에서 따라 뛰다가 근데 총을 걱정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laughs> 따라 뛰다가 총 먼저 쏘고는 먼저 빨리 뛰었던 것 같아요.
오늘 두 선수 초반 흐름이 정말 비슷하다가 두 번째 사격 이후로 조금 격차가 벌어졌거든요. 그래도 뭔가 계속 의식이 됐을 것 같아요. 어땠어요?
총을 그렇게 잘 쏜 게 아니라서 계속 뒤에 의식하면서 뛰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후반으로 갈수록 본인의 페이스를 되찾은 느낌이었는데 비결이 있었을까요?
그냥 뛰었어요. 그냥. <laughs>
오늘 양수진 해설위원께서 훈련을 정말 잘한 것 같다, 몸 컨디션 너무 좋아 보인다라고 하셨는데 혹시 몸 관리 비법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몸관리 비법 그냥 주어진 스케줄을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laughs>
평소에 훈련은 어떻게 하세요?
훈련은 어떤
훈련 루틴이라든지 대회 날 루틴이 있을까요?
그런 건 딱히 <laughs> 일단 하는 건 없고 최대한 몸을 유지시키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남자는 전웅태, 여자는 성승민 이런 말이 있던데 어때요?
아니에요. 아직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런 말 말고 본인이 듣고 싶은 애칭이나 별명 있을까요?
그냥 아직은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선수로서 성승민 선수의 최종 목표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최종 목표는 올림픽에 나가서 좋은 성적을 내는 것입니다.
네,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성승민 선수 만나봤습니다.